맞지? 민승이 형은 5학년 맞지?
지현아 비켜, 형 앉게. 애들 옆에 앉아.
화이팅 화이팅 해.
나가 나가 태규 나가고 따라가 태규 따라가. 그렇지. 도인이 해 도인이 해. 태규 거 은호 카바 은호 카바. 태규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은호 거.
오.
서우, 아이!
가도 돼?
야, 골키퍼 저 압박 들어가야지. 가지고 나가라.
에이 뒤에서 하잖아.
아니다, 가지고 나가라.
서 있어. 해 연결 연결.
빨리, 빠르게.
자신 있게.
지환이.
그렇지.
공 차고 나면 따라갈 거야.
위에서 눌러. 민지 움직이고 있어. 같이 도인이 같이 해. 볼이잖아 해.
지환이 빨리 올려야지. 지환이 올려야지.
뒤에 뒤에 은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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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은우야 은우야 뒤에 내려.
반대 있다, 반대 있다, 빠르게. 반대! 아유, 늦었어. 아까 줬어야 되는데.
사이드로 사이드로 패스 강하게 줘야 돼.
빨리 가자. 지환이 한 칸 더 땡겨라. 지환이 땡겨라. 왜 또 실실 내려가노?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밀어내. 도인이 밀어놔. 김도현 또 밀어내 밀어내 또 밀어내. 뒤에 봐. 뒤에 은우 스톱.
돌아서서 빠르게 쳐라, 빠르게.
도인이 뒤에 도인이 뒤에 도인이 뒤에 보라고.
그래, 또 해라. 잘하면서 안 해.
맞다. 도인이 안에 잡아.
반대 준비해라.
도인이 안에 잡아야 돼. 은우야 눌러 은우야.
와!
잘하잖아. 진작에 요렇게 하면 되는데 또 하네.
또 해, 또 해. 하나 더. 할 수 있어. 집중, 집중.
또 때릴 거야. 또 때릴 거야. 그냥 나가면 돼. 나가자, 지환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은우 바짝 바짝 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사이드로.
가자, 바짝. 그렇지, 카트.
그렇지. 됐어. 안에 또 그렇지.
주혁이 바짝. 서우 나가야 돼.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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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서우 나가야 돼. 주혁이 가자.
내려 내려 바짝.
빠르게 흔들어라.
밀었는데.
또 해. 주혁이 거기서 눌러야 돼. 지환이 땡겨서 같이. 쌤, 손 짚었잖아.
스톱 스톱 스톱.
네, 손 짚었잖아.
은우야 쳐.
아니, 혼자 플레이하다 아, 뭐야?
태규 거.
맨날 우리는 아니래.
은우 가.
주혁이 잘했어. 또 해봐, 또 해봐.
또, 또 집중.
잘했어. 바짝, 지환이 바짝. 그렇지. 거기서 눌러, 눌러, 붙어야 돼.
패스. 은우 가 은우 가고 은우 손.
지환아, 지환아, 누르는 말은 붙어야 돼. 떨어지면 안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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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고.
오! 오!
민재 나와 민재 나와.
아이, 넘어져야지.
들어와 나와.
떨어져, 손 대지 말래. 떨어져 너희.
도인이 밀어 도인이 해 밀어. 니가 해 니가 해. 마무리. 도인이 또 해 도인이.
와, 힘들다 힘들다.
뒤에 뒤에 은우 뒤에. 해 해 해.
아니, 우리 애들은 왜 안 불러주는 거야?
이게 파울이야.
유니온은
은우 골대로.
헤이 헤이, 벽 쏴야지, 벽 쏴야지, 지환! 앞에 벽 쏴, 서우랑.
아, 안 돼, 레프리.
오케이.
거리 거리 거리.
주혁이 준비해. 주혁이 준비해.
벽 쌓으면 들어갈 길 없어.
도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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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윤이가 해. 은호, 도윤아.
나갔어요.
지환아, 거기 한 개. 주혁이가 잡고 지환이.
내 움직여, 태규 움직여, 은호 움직여, 태규.
오케이, 됐어. 공 나가, 공 움직이면 바로 가면
태규 움직이라고 어제 연습한 거.
이따가 숙소 가서 이따 나는
정태규 뒤로 나와.
가자, 가자, 가자.
진성이한테 휴대폰 빌려주고 진성이는 나한테 그거
지환이 나가야지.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주혁이 같이.
또 내부터 또.
너!
지환아, 이거는 쓸데없는 거야. 안 해도 돼.
도윤.
그지? 이건 안 해도 되는 거야.
몇 분 했어?
은호 벌리고 태규 안으로 연습 한 거.
볼 보자, 볼 보자. 지환이, 지환아, 볼 보자. 살짝 안으로 들어. 주혁이 바짝, 바짝. 오케이.
아.
3분 넘었어요?
오, 아, 해!
1대1 1대1.
아, 진짜.
아, 태규 안 본다.
쌤, 뒤에서, 뒤에서.
은호 뒤에, 은호 뒤에, 은호 뒤에, 은호 뒤에, 은호 뒤에.
가자, 가자.
나 태규 도윤이 빨리 내려, 도윤이 빨리 내려.
얘들아, 잘했어, 잘했어. 아이, 진작에 이렇게 하면 되잖아. 또 해봐, 또 해봐.
또 한 번 하자.
한 골만!
더 해, 더 해.
한 골!
잘하고 있잖아. 더 해봐.
지금 10분이야, 10분. 얼마 안 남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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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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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태규가 밀어야지.
주혁이 사이, 주혁이 사이.
도윤이 뒤에, 도윤 뒤에.
오케이!
뒤에, 뒤에 밀어, 뒤에.
쌤, 슈팅에 발 들어오는 저게
도윤 사이드로, 그렇지. 또 해, 은호 사이드로, 사이드로 하라고. 또 해. 은호 안으로 가, 은호 안으로 가.
바짝 해야 돼. 지환이 바짝 해야 돼.
태규 빠져, 태규 빠져.
바짝, 바짝.
아, 앞으로, 도윤 앞으로.
또 해봐, 또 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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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짝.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지환아, 주혁이 저기. 지환이 거기. 오케이. 또 지환이 가지고 가자. 주혁이 또 해. 반대. 지환이 준비. 지환이 여기 따라와야 돼. 지환이 따라와야 돼.
화이팅!
사람한테로 가야 돼.
얼마 안 남았어, 화이팅!
구역 30번.
움직여, 태규 움직여, 뒤로 갔다가
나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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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자.
마무리.
나 혼자 산다.
또 돌아서게. 오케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천천히.
주혁이 받아, 주혁이 받아.
도윤이 거 한 번 먹지 마.
돌아서야 돼.
같이, 같이 한 번 먹지 마.
그쪽 아니야. 그렇지. 서우 반대.
그렇지. 앞으로 밀어, 도윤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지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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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환이. 바짝.
그렇지, 또 밀어, 또, 또.
서우 때린다.
스캔, 스캔, 스캔.
왼발이다, 왼발, 왼발.
또 나가. 또 태규 거. 뒤에 뒤에 뒤에. 도윤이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도윤이.
반대 주혁이 주혁이 와야지.
뒤에 보라고 김도윤. 뒤에 보라고.
주혁아 거기서 막혔으면 반대로 나와야지. 계속 거기 있을 거야.
여유 여유.
어, 잠깐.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해봐, 또 해봐. 드리블해. 드리블해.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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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 밀어. 해 밀어 해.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뛰어 하라고.
왼발 왼쪽 왼쪽.
밀어.
그렇지. 주혁이 좋다.
또 해, 또 해. 마무리.
나가야 돼, 또 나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바짝 태규 받쳐줘. 태규야 받쳐줘.
힘든다.
소율아 강하게, 소율아 강하게.
더 가지고 나가자. 가지고 나가자.
소율이 거, 태규 거, 소율 안으로, 소율 안으로.
또 기술. 아니야, 그렇게 당기면 안 되지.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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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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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케이. 저, 호, 호, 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치면 되잖아.
소율이 거.
오이볼.
헤이. 당기지 말고 그냥 툭 치면 돼.
도윤 안으로, 안에, 안으로 와야지.
호흡 좀 해, 호흡.
너 키퍼 안 할 수도 있잖아.
서우야 기다려. 서우 기다려. 주혁 골키퍼 앞에 가봐. 강하게 때려. 강하게 붙여 그냥.
오, 돌아.
터치 터치.
그렇지.
보잖아, 보잖아. Referee 아니잖아, referee.
뭐, 골, 골, 뭐.
또 집중, 집중!
태규, 그냥 밀어.
아니,
지금처럼 주혁 나가야 된다.
도윤이 안으로 와.
밀면 슈팅 때리잖아 또.
엄마, 7대 3으로 이겨.
주혁아 더 가까이 가. 더 밀어주면 또 때릴 거야.
응?
그러기 시간이 너무 없다.
나가자.
다 됐다 이제.
오케이 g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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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소. 그렇지.
주혁 같이.
에이!
어, 아니야.
아니야.
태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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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이야, 더 앞이야.
와.
살짝 탁 터치했는데.
소율이 골 때려봐, 소율이 골 때려봐.
뭐지?
또 벽 쏘면 돼.
자기 혼자 넘어진다.
뒤로 가라.
아니, 벌리면 안 돼.
에이!
아니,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서우 붙어야지.
너 나오라고 있어?
벌리면 안 돼.
아니, 안 물었다고.
한 발 더 앞에, 한 발 더 앞에, 한 발 더 앞에. 오케이.
거리, 거리.
할 수 있어.
응.
소율아, 소율 더 가, 더 가, 더 가.
때린다.
벌리면 안 돼.
주혁아, 뒤에.
지안이 다리 모아.
지한이 공 봐야지 마. 왜 나를 봐.
때린다.
또,
그렇지.
그렇지. 됐다, 해, 소율이 해.
가지고 나가자. 가지고 나가자.
뭐?
골키퍼 방향 확인하고, 골키퍼 위치 확인하고.
해! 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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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소율이 뒤로.
서우, 서우야. 똑같이.
소율이
주혁 한 칸 내리고 있어. 주혁이 한 칸, 주혁아 한 칸 내려.
태규, 태규랑
아니, 주혁이 또 때려.
너 밀어, 너 밀어, 밀어, 밀어. 태규 서 있어, 서 있어. 또 여기 앞에, 앞에 도윤이 나가, 도윤.
주혁이 지환이 스톱, 지환이 스톱. 거기 있어, 지환이 거기 있어.
에이, 바로 referee, referee.
주혁이 돌아서서 해. 주혁이 해, 주혁이 해. 해야 돼. 또 해봐. 드리블 해. 그렇지. 또 해.
주혁이 해. 밀리지 말고 해봐.
밀어, 니가 밀어, 니가 밀어.
지환이가 따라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태기 거. 서 있어, 서 있어, 먹지 마.
아니야, 왜 슛이야?
볼, 볼 봐, 볼 봐, 볼 봐.
서우, 아니 더 갖고 가면 되잖아. 나 이거 똑같이 또 때릴 거야. 더 해. 왜 자꾸 슈팅이야?
연결돼, 등에 스크린.
주혁이 해. 드리블. 그렇지.
그렇지.
반대. 주혁이 또.
어.
오케이, 내려.
태기 땅, 태기 땅, 태기 땅.
지환이만, 지환이만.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등지고 해, 등지고 해. 그렇지.
한 발 밀어, 한 발 밀어, 한 발 밀어, 한 발 밀어.
또 해. Good.
또 밀어,
아니,
오!
밀어. 에, 밀으라고. 뒤에 봐.
아니, 와 자꾸 공을
너무 힘들다 이제. 힘들다, 힘들다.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야, 지야.
더 해.
돼.
더 갖고 가.
뒤에.
야, 아이고.
그래. 야.
걸려, 걸려, 걸려.
힘들다, 힘들다.
어?
힘내!
빨리 가라.
어, 지안아!
그렇지.
에,
어.
핸들, 핸들.
에, 도인이, 도인이 나와야 돼. 밀어.
아니, 플레이면 핸들이잖아, 쌤.
2대1이야. 마무리. 또 태기 나가고, 태기 나가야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돼.
밀리지 마.
네, 소리 같이 반대 봐, 도인이 반대 봐.
등지고. 그렇지. 또, 셀 또, 셀 또, 또.
볼만 볼 닦지 마, 볼 닦지 마, 같이.
지환이 또.
어! 와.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을 거야. 자꾸 더 달라고 하듯이 던져주는 거야.
야, 이게 들어가네. <laughs>
알았지?
도인이 나오고.
민승, 한 칸 올려서 해야지.
와, 근데 진짜 열심히 뛰네, 애들.
화이팅!
요거 한 번만 더 만지면 감독이 뺄 거야. 공부해야 돼. 나가자. 민승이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한번 해봐. 자신 있게.
대박, 민성이.
그렇지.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그렇지. 어.
한 번 더 해봐.
그렇지. 또, 또.
두 번 더 해도 되겠다. 그렇지. Good.
됐다.
아이고, 좋은 패스. 민승!
그렇지, 또 해, 또 해, 또 해.
민승이 골대 앞에.
와, 주혁이.
밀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민승아 골대 앞에.
어, 지안아!
괜찮아, 괜찮아.
또 왼쪽이야, 왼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서서.
좁혀.
이쪽이야. 또 치네.
오케이.
그냥 나가. 그렇지.
오, 다시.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지한이 잘했다.
Good, good, 건지야!
누워갖고 나랑 눈 마주치는데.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소리 거.
오, 야!
민승이, 민승이, 민승이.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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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은우 나가, 은우 나가.
못 돌게만, 못 돌게만. 그거다.
자, 그렇지.
오케이, 잡아, 잡아도 돼. 오케이, 천천히. 저거 벌려서 받아.
야, 민성 어디 가고?
받아서 해, 받아서, 받아, 줘, 줘.
태기 밀고, 태기 밀어.
또 드리블.
그렇지.
그렇지. 또 해, 또 해라.
그렇지.
주혁이 준비. 아이고.
야, 됐다, 됐다.
밀어, 밀어, 밀어내, 밀어내. 소리 밀어내.
힘들다, 힘들다. 자, 천천히.
예, 또 반대 나와. 태기 반대로 가. 태기 반대로 가.
민승이 끝까지.
반대. 소리 받쳐줘, 소리 받쳐줘.
민승이 끝까지. 앞면 새로운 시작이다.
어, 나.
해, 눌러 위에서.
민승이 돌아서도 드리블. 손으로 밀지 말고 드리블. 바짝 눌러라. 더 가지고 나가, 가지고 나가, 가지고 나가.
뒤에, 은우 뒤에, 은우야, 뒤에.
해라, 해라, 해라. 자꾸 해라.
또.
그렇지. 가지고 나가.
소리 거, 소리 거 나와야 돼, 나와야 돼. 한 발 먹지 마, 따라가.
아우.
또 해라, 또 해라. 못 돌아서게.
오케이, 밀고.
자, 가자.
아이, 돌아서게 놔둘 거지.
은우 반대로 와, 반대로 와.
서일이 받쳐줘. 서일이 받쳐주고. 서일이 받쳐주고. 잘 잡고 밀고 가다가 때려도 돼.
주혁이, 민승이 나오고 또 때릴 거야, 아마. 그렇지. 주혁이 바짝.
안에 안에 없다 안에.
오케이, 못 돌아서게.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끝났다, 끝났다.
다시 받아서 해, 받아서 해. 뺏겨도 되니까 또 받아서 해.
인사드리고 일어나. 인사드리고.
민기 나오세요. 민기 나오세요.
일단 인사드리고.
같이 가. 민승아 인사하러 가야 돼. 친구들 따라가면 돼.
서일아 도인아 인사드리고.
아이고, 그런데
진짜 소매집을 어떻게 해야 돼?
어디가 인사하고.
나가서 인사하려고.